안녕하세요. 공주 꿈의교회 배창효 목사입니다. 시간 참 빨리 지나가죠? 작년에 코로나 상황 속에서 캠프를 어떻게 해야 될까 하면서 고민하고 상황에 맞게끔 최선을 다하고 또 은혜 받고 끝난 것이 엊그제 같은데 올해 캠프가 다시 한창입니다. 올해 전반기도 보니까 훅 지나갔죠? 이번 한 주도 벌써 목요일입니다. 지금 한여름이지만 순식간에 가을이 올 거예요. 요즘 세대 사람들이 쓰는 말 중에 시간이 빠르게 지나간다는 말로 순삭이란 말을 쓰죠. 순간 삭제, 순식간에 삭제 줄임말입니다. 그래서 유튜브에 보면 5분 순삭, 10분 순삭, 1시간 순삭이란 말이 있어요. 5분 순삭이면 5분이 순식간에 삭제될 정도로 시간이 빠르게 지나간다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우리 인생도 순삭이에요. 우리가 사는 삶이 영원한 것 같지만 순식간에 지나갑니다. 인생 속에 수많은 희노애락의 일들이 들어있고 복잡하게 꼬이기도 하고 복에 겨운 날도 보내지만 어느 날 그 인생도 순삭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인생 순삭의 의미를 알고 있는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뼈 있는 말을 하죠. 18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지금 우리 눈으로 보이는 것, 그거 다 순삭이에요. 영원할 것 같지만 잠깐입니다. 오히려 보이지 않는 것이 영원한 것이죠. 바울은 자신의 경험을 소개하면서 우리에게 영원한 것에 대해 소중함을 일깨워 줍니다. 오늘 본문 바로 앞에는 자신의 인생을 적나라하게 소개하고 있는데요. 눈에 보이는 자신의 삶은 참 비참했습니다. 고린도후서 4장 8절만 보더라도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했고요. 9절에 보면 박해를 받았고 거꾸로뜨림을 당했고 11절에 보면 죽음에 넘겨졌다라는 표현도 씁니다. 사도 바울의 인생은 그야말로 고난으로 완전히 둘러싸이기도 했고 넘어지고 쓰러지고 정말 볼품이 없는 인생이었어요. 그의 인생이 샌드백처럼 난타를 당했습니다. 심지어 숨이 멎을 것 같은 인생이었어요. 그렇지만 그는 낙심하지 않았습니다. 사기도 잃지도 않았어요. 왜냐하면 그는 인생에 대한 생각과 관점이 달랐기 때문입니다. 16절을 보면요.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겉으로 보는 자신의 삶은 모든 일들이 실패로 끝나는 것처럼 보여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자신의 안에서는 하나님께서 단 하루도 빠짐없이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주시고 새로운 생명을 주셔서 날마다 날마다 새롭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에게 배울 수 있는 것은 영원한 것에 대한 확신, 그리고 깊은 영적인 내공입니다. 그는 보이는 것보다 보이지 않는 것에 주목을 했기 때문에 고난을 이길 수 있었고 하나님의 자랑이 되었습니다. 보이는 세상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위로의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그는 고난을 이길 수 있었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닌 영원한 것에 소망을 두면 찬란한 내일을 살게 하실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물론 이 땅에서 성도로 살아간다는 거 쉽지 않죠. 어떤 상황에 처해도 믿음을 지키고 감사로 반응하며 사는 것 또한 너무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생각을 바꾸면 인생이 달라집니다. 보이는 인생 때문에 불평과 원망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영생 때문에, 주님 때문에, 하나님 때문에 감사로 사는 성도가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14절에 보면 주 예수를 다시 살리신 이가 예수와 함께 우리도 다시 살리사 너희와 함께 그 앞에 서게 하실 줄을 아노라. 고난 가운데서도 건지시고 구원하시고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을 제대로 한번 만나보세요. 그러면 고난을 보는 관점, 돈을 보는 관점, 다른 사람들을 보는 관점, 우리가 일하고 있는 직장을 보는 관점, 부모님을 보는 관점, 자녀를 보는 관점이 다 새로워질 거예요. 관점을 shift시키면, 이동시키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놀라운 축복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일생의 관점에서 영생의 관점으로 shift시키세요. 육의 관점에서 영의 관점으로 이동시키세요. 나의 생각에서 주님의 생각으로 shift시키세요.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인생은 순삭이에요. 사랑하며 살기도 짧은 인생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 사는 동안 우리는 감사를 선택하고 행복을 선택하고 기쁨을 선택할 수 있어야 됩니다. 고난 중에도 우리의 습관을 바꾸는 연습을 했으면 좋겠어요. 대표적인 게 감사잖아요. 감사를 내 삶에 붙잡아 두는 습관을 길렀으면 좋겠습니다. 전광 목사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감사가 행복해지는 연습이라면 불평은 불행해지는 연습이다.
다시 우리 하반기 감사노트를 다시 시작했으면 좋겠어요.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께 대한 감사는요, 우리의 관점을 바꾸는 놀라운 힘이 있습니다. 관점을 변화시키면 그곳에 행복의 새순이 돋습니다. 인생이 순삭이라는 것을 알고 고난 중에도 영원한 삶을 주시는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우리를 다시 살리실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영생의 관점으로 감사하는 습관으로 사는 우리가 되었으면, 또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가 영생의 관점을 가지고 이 땅에 고난이 있다 하더라도 감사를 찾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볼 수 있는 그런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감사로 사는 우리들이 되길 소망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생명과 바꾼 주의 사랑을 잊지 않게 하소서. 나를 위해 흘렸던 주의 눈물 잊지 않게 하소서. 주의 긍휼과 주의 선하심 내가 묵상하오니 내 영혼 위해 베푸신 주의 은혜 잊지 않게 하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고맙습니다. 그 사랑 때문에, 그 눈물 때문에 주 앞에서 예배합니다. 생명과 바꾼 주의 사랑을 잊지 않게.